오월 이일 오늘의 말씀은 시편 백십구 편 십칠 절에서 삼십이 절입니다. 주의 종을 후대하여 살게 하소서. 그리하시면 주의 말씀을 지키리이다. 내 눈을 열어서 주의 율법에서 놀라운 것을 보게 하소서. 나는 땅에서 나그네가 되었사오니 주의 계명들을 내게 숨기지 마소서. 주의 규례들을 항상 사모함으로 내 마음이 상하나이다. 교만하여 저주를 받으며 주의 계명들에서 떠나는 자들을 주께서 꾸짖으셨나이다. 내가 주의 교훈들을 지켰사오니 비방과 멸시를 내게서 떠나게 하소서. 고관들도 앉아서 나를 비방하였사오나 주의 종은 주의 율례들을 작은 소리로 읊조렸나이다. 주의 증거들은 나의 즐거움이요 나의 충고자니이다. 내 영혼이 진토에 붙었사오니 주의 말씀대로 나를 살아나게 하소서. 내가 나의 행위를 아뢰매 주께서 내게 응답하셨사오니 주의 율례들을 내게 가르치소서. 나에게 주의 법도들의 길을 깨닫게 하여 주소서. 그리하시면 내가 주의 기이한 일들을 작은 소리로 읊조리리이다. 나의 영혼이 눌림으로 말미암아 녹사오니 주의 말씀대로 나를 세우소서. 거짓 행위를 내게서 떠나게 하시고 주의 법을 내게 은혜로이 베푸소서. 내가 성실한 길을 택하고 주의 규례들을 내 앞에 두었나이다. 내가 주의 증거들에 매달렸사오니 여호와여, 내가 수치를 당하지 말게 하소서. 주께서 내 마음을 넓히시면 내가 주의 계명들의 길로 달려가리이다.
안녕하세요. 시편 백십구 편 십칠 절부터 삼십이 절을 묵상하겠습니다. 어제 지목사님께서 시편 백십구 편 개관을 잘 설명해 주셨습니다. 시편 백십구 편 묵상이 쉽지는 않지만 시인의 고백을 통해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가 깊어지길 소원합니다. 시편 백십구 편에는 동일한 의미로 쓰이는 단어가 많이 나옵니다. 예를 들어 율법, 증거, 도, 법도, 길, 율례, 계명, 말씀, 교훈 등은 모두 하나님의 뜻을 나타내는 동의어입니다.
이렇게 한 단어를 반복하여 쓰지 않고 유사한 의미의 단어를 반복하여 쓴 것은 시의 표현 방식 중 하나입니다. 시인은 하나님의 말씀을 단순히 법으로만 보지 않고 그 말씀이 삶의 다양한 국면에 어떻게 적용되는지를 보여줍니다. 또한 읽는 독자로 하여금 지루함을 피하면서도 강조 효과를 보여줍니다. 시편 백십구 편은 히브리어 알파벳 한 글자당 여덟 절씩 배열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덟 절마다 행이 바뀐다고 보시면 됩니다. 따라서 십칠 절부터 이십사 절, 이십오 절부터 삼십이 절이 각 행을 이룹니다. 십칠 절부터 이십사 절을 먼저 묵상하겠습니다. 시인은 자신을 가리켜 두 가지로 표현합니다. 십칠 절에는 종이라고 하였고 십구 절에서는 나그네라 하였습니다. 자신을 종과 나그네로 표현한 것은 하나님께서 자비를 베풀어 주셔야 살 수 있다는 것을 표현한 것입니다. 시인은 어떤 처지에 놓여 있길래 자신을 종과 나그네로 표현한 것일까요? 십칠 절부터 이십사 절 안에서 시인은 마음이 상하고 비방과 멸시를 받았음을 언급합니다. 이십 절에서 시인은 규례들을 사모함으로 인해 마음이 상했음을 언급합니다. 왜 마음이 상했는지가 이십삼 절에 나오는데 고관들에게 비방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시인은 하나님이 선을 베풀어 주셔야 위기에서 벗어날 수 있다고 믿습니다. 그래서 십칠 절에서 후대하여 달라고 말합니다. 후대하여는 선을 베풀다는 의미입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선이 뭘까요? 출애굽기 삼십사 장 육 절을 보면 하나님은 자비롭고 은혜롭고 노하기를 더디하고 인자와 진실이 많은 분으로 묘사됩니다. 시편 백이십일 편 사 절을 보면 하나님은 자기 백성을 지키시기 위해 졸지도 않고 주무시지도 않고 이십사 시간 깨어 계시는 분으로, 분으로 묘사됩니다. 이런 말씀들을 통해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선은 자비라는 것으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자신을 따르는 자에게 용기를 주시고 대적으로부터 건지시며 회개를 기쁘게 받아주십니다. 하나님의 자비가 이런 것들로 드러납니다. 그리고 자기 백성을 지켜주시는 약속을 끝까지 수행하시는 성실한 모습도 보여주십니다.
그래서 시인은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선을 베풀어 주시면 살아서 주의 말씀을 지켜나갈 것을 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가질 수 있는 건 하나님의 선하심을 알고 경험할 때입니다. 하나님을 깨닫지 못하면 신앙을 가질 수 없습니다. 신앙을 시작했다고 해도 유지할 수 있는 것 또한 하나님께서 말씀을 깨닫게 해 주셔야 가능합니다. 아이러니하게도 시인은 주의 규례들을 항상 사모하여 내 마음이 상하게 되었다고 고백합니다. 앞서 이야기 드렸듯이 시인의 상함은 대적의 비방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선을 베풀어 주셔야지 악인이 벌을 받고 의인이 생명을 얻을 수 있는 것입니다. 시인이 고백한 대로 하나님은 이런 분입니다. 악인에게는 그에 합당한 벌을 내리시고 하나님을 따르는 의인에게는 생명을 보상으로 주시는 분입니다. 우리가 말씀을 따라 살면서 상함을 겪을 때가 있습니다. 시인도 마찬가지겠지요. 말씀을 따라 살면서 겪는 이러한 상함은 하나님을 따라가고 있다는 증거가 될 것입니다. 그러니 이런 어려움을 이길 힘을 주시길 기도해야 합니다. 기도할 때 하나님은 선하심으로 반드시 그 일을 해결해 주실 것입니다. 이어서 이십오 절부터 삼십이 절을 묵상하겠습니다. 여러분, 영혼이 진흙 바닥에 붙어 있는 상태가 상상이 가시나요? 자신의 처지가 끝없는 나락으로 떨어짐을 경험했을 때 인생의 밑바닥을 경험했다라고 말합니다. 그 밑바닥이 바로 진토, 진흙입니다. 시인이 내 영혼이 진토에 붙었다라고 표현하고 있는데 이 표현은 시인의 고통을 생생하게 전달합니다. 이 고통의 상황을 벗어날 방법은 오직 주의 말씀이었습니다. 시인은 왜 극심한 고통에 빠졌을까요? 두 가지를 추측할 수 있습니다. 첫째, 주의 말씀을 지키다가 겪는 고통입니다. 둘째, 말씀대로 살지 않음으로 인해 겪는 고통일 수 있습니다. 어느 하나를 단정하기보다는 두 가지를 포함한 것으로 보는 게 좋겠습니다. 이십오 절에 내 영혼이 진토에 붙었사오니 이 표현과 이십팔 절에 나의 영혼이 눌림으로 말미암아 녹사오니는 시인의 상황을 알려주는 표현으로 수미상관을 이룹니다.
시인은 이십육 절에서 나의 행위를 아뢰매라고 하죠. 여기에서 행위는 길이란 의미의 단어입니다. 길로 번역하는 것이 훨씬 좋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길이 다섯 번이나 나오고 있어 중요한 주제임을 보여줍니다. 오늘 본문에는 두 가지 길이 대조됩니다. 이십구 절에 나온 행위도 길이란 의미의 단어입니다. 그래서 이십구 절은 거짓의 길로 말하고요. 이십칠 절과 삼십이 절은 주의 법도들의 길을 말합니다. 그래서 한 가지 길은 거짓의 길이고 또 다른 길은 주의 법도들의 길입니다. 거짓의 길은 악인들의 길이고 넓은 길입니다. 그 길은 많은 것을 누릴 수 있으나 망하는 길입니다. 그러나 주의 법도들의 길은 좁고 불편하여 찾는 자가 적지만 결국 생명을 얻습니다. 시인은 이십육 절에서 나의 길을 아름에 주께서 내게 응답하셨음을 말합니다. 자신이 걸어온 길, 즉 행실이 어땠는지를 사실대로 고하고 하나님께 응답받습니다. 여기에서 하나님은 잘못에 대해선 책망하시겠지만 그 책망 뒤엔 용서가 따라옵니다. 시인은 자신이 살 수 있는 길은 하나님께 솔직하게 고백하는 것임을 알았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의 기도는 소망 목록을 작성해 놓고 청구하듯이 하나님께 쏟아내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과 나와의 소통은 나의 길을 하나님께 아뢰는 것으로 시작합니다. 나의 행적을 하나님께 말씀드리는 것이 생명을 얻는 길입니다. 시인은 이 거짓의 길과 주의 법도의 길의 결과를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주께서 율례들을 가르쳐 주시고 법도들의 길을 깨닫게 하시고 법을 은혜로이 베풀어 주시길 간구합니다. 그리고 거짓의 길을 내게서 떠나게 하시길 요청합니다. 여기서 히브리 표현은 제거해달라입니다. 저는 이 표현이 우리에게 필요한 기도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내 의지로 유혹의 길을 뿌리실 수 있으면 좋겠지만 그것은 어려운 일이라는 걸 살면서 경험합니다. 그래서 내게 유혹이 되는 길을 제거해 주시길 기도하는 것이 지혜로운 방법이라 생각합니다. 유혹의 현장에 있으면서 극복하려고 애쓰는 것보다 애초에 유혹거리가 생기지 않으면 더 좋습니다. 그래서 시인의 고백처럼 악한 길을 내게로부터 제거해 주시길 기도합시다.
우리가 처한 삶의 자리에서 주의 말씀을 따라가기 위해 몸부림침과 동시에 하나님께서 시험을 이길 힘을 주시고 유혹을 제거해 주시길 우리 기도합시다. 오늘 본문 삼십일 절을 보면 시인은 주의 증거들에 매달렸으니 수치를 당하지 않게 해달라고 요청합니다. 여기 매달렸다라는 단어는 이십오 절에서 진토에 붙었다에 나온 붙었다와 같은 단어입니다. 시인의 의도적인 단어 선택이죠. 내가 비록 진토에 붙어 있지만 여전히 주의 증거에 붙어 있는 인생을 살고 있음을 표현하는 것 같습니다. 고통 속에서도 주의 증거에 붙어 하나님을 경외하고 사랑하는 것은 주님이 나를 살게 하시는 분이라는 확신 때문입니다. 시인의 확신은 계산된 믿음입니다. 앞서 십칠 절, 십구 절에서 시인은 자신을 가리켜 종 나그네로 묘사했지요. 이성과 경험을 통해 따져봤을 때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물리치시고 말씀을 따르는 자는 살게 하시는 분이라는 교훈을 얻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사는 것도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다는 것을 알고 도움을 요청한 것입니다. 그러니 시인이 종된 입장에서, 나그네 된 입장에서 하나님의 말씀에 붙어 있는 것은 현, 지혜로운 행동이며 올바른 계산법입니다. 시인은 계속해서 이야기합니다. 내 마음을 넓혀주소서, 주의 율례들을 가르치소서, 법도의 길을 깨닫게 하소서. 성도 여러분, 오늘 제가 시편을 묵상하면서 깨달은 바를 나눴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성도님들이 시편을 읽을 때 더 많은 깨달음을 주실 거라 생각합니다. 주의 말씀을 깨닫게 하시고 가르치시고 선을 베풀어 주실 하나님을 기대합시다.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우리는 주의 종입니다. 우리에게 선을 베풀어 주셔서 주의 말씀을 따라 살게 하옵소서. 악인들의 비방에서 우리를 건져 주옵소서. 주의 말씀을 즐거워하며 충고자로 삼아 살게 하소서. 내 영혼이 진토에 붙어 있을 때 살아나게 하시고 주의 증거들에 매달려 수치를 당하지 않게 하소서. 오늘 주께서 내 마음을 넓혀서 주의 계명의 길로 달려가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